십칠 년도 흥국생명 종신사망 이십만 원, 추가 납입 이십만 원 넣고 있는데 몰랐는데 사업비가 오만 이천 원이 나가더라고요. 십오 년 납입인데 유지해야 될까요? 특약은 납입 면제밖에 없어요. 최저 보증률 이 점 칠 퍼센트에 복리로 굴러가는 거라면 꼬셔서 가입하게 됐어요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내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지금 유튜브에서 종신보험 팔아쳐먹으려고 아주 혈안이 돼 있는 새끼가 있어요. 옛날에는 종신보험 나쁘다고 그렇게 지랄했던 놈이야. 가장 나쁜 게 종신보험이다. 사업비도 많이 떼가고 설계사한테 수당 주면은 남는 게 없다라고 지랄했던 설계사가 있거든요. 지금 걔가 요즘 종신보험 팔아쳐먹어요. 근데 이건 내가 뭐 나쁘게 얘기할 필요도 없어. 왜? 어차피 시청자가 보면 금방 아니까. 근데 그 종신보험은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종신보험 가입할 때는 변동금리가 적용되는 거는 없어요. 종신보험은 다 확정형 상품이야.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김은지님이 얘기한 이 점 칠 퍼센트 복리로 굴러간다 그랬죠? 복리로 굴러가는 것도 맞습니다. 근데 뭐냐? 이거는 사업비 빼고 뺄 거 다 빼고 복리로 굴러가는 거야. 지금처럼 설계사한테 지급되는 수당이 있지 않습니까? 수당이 어떻게 되느냐? 적게는 천 퍼센트부터 많게는 천팔백 퍼센트까지 떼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십에 추가 납입 이십 했다 그랬잖아? 추가 납입 이십은 빼. 왜? 여기에 대해서는 설계사 수당이 없어요. 기본 보험료 이십에 대해서 수당이 발생을 하는데 최하 천 퍼센트 이백만 원에서 천팔백 퍼센트 삼백육십만 원까지 이거는 수당이 지급됩니다. 설계사한테. 지급되고 대해서 남는 게 뭐 있습니까? 이건 무슨 얘기다? 사업비가 빠질 거 다 빠지고 나머지가 복리로 굴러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은행에 있는 금리를 얘기하는 거랑 보험사에서 운영되는 복리로 굴러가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맨날 설계사들한테 눈탱이만 쳐맞는 거예요. 요즘 어떤 새끼가 아주 뭐 확정형 상품이라 그래서 개 거품을 물고 파는 새끼가 있어요. 종신보험은 다 확정형이에요. 연금으로 전환시키기 전까지는 다 확정형입니다. 확정형 없이 변동으로 굴러가는 것 자체가 없어요. 옛날에 여러분들이 보험 가입한 거 한번 꺼내봐봐. 이천오 년도니부터 이천십 년도니 꺼내봐봐. 거기 뭐라고 나와 있는지 아세요? 현재 예정이율이 얼마라고 다 나와 있어요. 예정이율은 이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또는 삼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라고 해서 확정으로 돼 있어요. 확정. 얘가 나중에 만기가 돼서 만기 되기 전에 연금으로 전환시킨다. 물론 연금 전환 아니라 그랬어요. 해약 환급금이야. 근데 어찌됐건 연금으로 전환시킨다고 했을 때 그때는 그 예정이율 자체가 변동으로 적용되는 거고, 연금으로 전환시키지 않고 유지한다 그러면 그거는 확정형 공시이율 상품이에요. 근데 그거를 마치 지금처럼 예정이율, 최저보증이율 이 점 칠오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연복리로 굴러간다라고 이따위 소리 하는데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지금 이십만 원 가입했잖아. 최저 이백에서 최대 삼백육십만 원까지 설계사한테 수수료 퍼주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점 칠오로 굴러가기 개뿔이나 뭐가 이 점 칠오로 굴러가. 뺄 거 다 빼고 굴러가는데 뭐가 남아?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 사일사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